Hi 구 반갑습니다. 오늘 신왕아서 새로 나온 신왕아서 PVP 한번 가볼 텐데요. 자, 친밀도 한번 바로 음식 다 먹어. 니가 다 먹고 헤어스타일 하나 추가하자. 좋습니다. 보상 받고요. 자, 헤어스타일 오케이, 좋고요. 아, 헤어스타일이 아니구나 이거. 아이씨, 헤어스타일이 아니었네. 자, 어쨌든 결투 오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덱은 요렇게 한번 짜봤고요. 아서 필살기 렙업은 아직 안 했습니다. 도장 깨기 컨텐츠 때문에 필살기 1렙 기준으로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자, 상대 수급 17만 1000 투급 상대를 만났고요. 관통deck이네요. 관통deck이고, 오늘 완전 오늘 아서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만은 그래도 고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한번 차라라 오랜만에 보는 장면이죠. 오랜만에. 자, 고서 필살기 만들어 놨고요. 자, 아서 스킬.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서 스킬 좋아. 나오고 있어. 저게 삼성이면 기절이 들어간다 이거 아닙니까? 조금 아쉬운 거는 이성일 때 기절이었으면 진짜 메타의 주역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 뭐야? 뭐야? 자, 상대 관통마멜 두 장이 떠가지고 상당히 좀 피해가 큽니다, 지금. 피해가 크게 좀 두드려 맞았고요. 아, 보자. 자, 요거 요렇게 때리고, 필살기 만들까 죽여볼까. 자, 아서야, 너를 한번 믿어볼게. 아서야, 널 믿어볼게. 한번 잘 때려봐봐봐. 영창 셔스티포 척 팍하오. 와, 약하다. 약하다. 일단 역속인데다가 자, 촉! 척! 기요틴 49,000. 자, 아서야! 아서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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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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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야, 널 믿어보기 잘했다. 일성인데 방금 여러분. 일성인데? 딜 보셨어요? 와, 킬 따쁘네. 중요한 킬이었거든요. 킬 못 땄으면 그냥 지는 거야, 이거. 저거 땄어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인데. 에스타로사 놓고요. 와, 이 덱이 내가 보니까 관통deck한테, 아! 글리어킹이나 어떤 관통에 대비를 안 한 상태에서 관통deck을 만나면 진짜 세상 제일 무서운 관통deck인 것 같아. 와, 피 가득 채우네요. 피 가득 채우고 아마 조만간 에스카노르 형 필살기 올 거고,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도 필살기 2개, 우리도 필살기 2개. 뒤지긴 좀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laughs> 뒷수습을 우리 애들이 좀. 근데 아서 딜 아까 괜찮았어요. 관통deck이라서 두드리 맞은 것 같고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자, 이성으로 탁! 막으셨어. 와, 고석권은 막으셨어. 아! 아! 예, 고서 다이. 일단 잡아보고요. 아, 멀리 누나 수고 많습니다, 혼자. 빠하오! 좋고요. 아, 그러나 에스카노르 형이 가만히 있을 뿐이 아니죠. 야, 자, 뭐 필살기를 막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laughs> 그렇군요. 굉장히 아픕니다. 많이 아팠또. 자, 두 번째 판 갑니다. 관통덱 좀 안 만났으면 좋겠고요. 예. 17만 8천 분이시고, 지금 제가 이거 아서 써보니까 딜 아까 딜 멋진 모습 좋았는데, 데릴리는 관통덱도 약간 견제가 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전혀 없다는 게 아마 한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번엔 좀 순서를 좀 다르게 가볼게요. 야, 캐터필드 한번 던져봐봐. 한번 보자. 캐터필드 초저작 39,000, 39,000, 13,000씩 나왔습니까? 그러면 뭐 약간 짤짤이 정도? <laughs> 상대분 사람이에요. 예, 고민합니다. 고민해요. 자, 요거는 필살기 막죠. 예, 풀카운터는 한 대 맞을 수밖에 없지만 필살기를 견제 잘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상대분이 오히려 필살기 만들었어요. 오, 야, 큰일 났는데? <laughs> 이거 아닌가? 자, 저도 필살기를 잔뜩 만들긴 했습니다만, 아, 누굴 죽이시려나? 누나 누구 죽이실라우? 에스타로사 죽일 수 있겠어요, 누나? 코사 죽일 수 있겠어요? 자, 풀고요. 에스타로사 개금 풀. 오, 아서를 때립니다. 아서 죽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야, 아서 오늘 각 뽑아봐야 되는데, 방금 이성 2장에 삼성 써볼 수 있었는데, 아, 아쉽네요. 야, 이 곤란한데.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랭업 해두고, 이번에 우리 코스 필살기를 못 막도록 했습니다. 자, 이번에 이 코스 필살기 막을 수 있겠습니까, 누나? 누나 던져볼 자신 있니? 한번 던져보실라우? 안 던지겠죠, 사람이니까. 그렇지. 힐이 낫겠죠. 힐을 하면서 맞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큐브까지 치고 준비를 단단히 하고 계신데요. 굉장히 잘하셨죠? 그러면서 킹 필살기 만들어졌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일단 뭐 필살기는 날릴 거고, 어차피 5칸 다 날리쁘고, 누군가 하나를 목숨을 뺏어야지 우리도. 그냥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할게요. 자, 필살기 영창 철스티플 빠하우! 좋구요. 좋습니다. 에스타로사 잡았는데 이거는 차라락 한번 가고 삼성 공불 차라락 오케이. 야, 에스타로사 잡고 멀리 누나. 아, 잠깐만, 오늘 영상 주제가 신규 아선데 그죠? <laughs> 느낌은 안 오고 있어요. 느낌은. 근데 결투는 재밌네. 재밌죠 여러분? 자, 요렇게 해서 예, 한 명이라도 일단 불을 끄겠습니다. 파카푸사카우 다이. 그러면 이제 상대분은 카드를 2장밖에 못 쓰게 되고 상황은 유리하게 돌아가겠죠. 제 코스 필살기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힐을 합니다. 매우 좋은 선택이었죠. 자, 요렇게 해봅시다. 요거 착하고 한 대 툭 쳐놓고요. 그 다음에 코스 필살기를 만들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공불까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착각 착각. 에스카노르 형 도끼질 하지 마세요. 아우, 나가십니다. 예, 끝났죠. 다음 고서 필살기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 아시고 계시는 거고. 경기는 재밌었는데 아서가 아무것도 못했네.
자, 세 번째 판 들어갑니다. 데리엘리가 있어요. 예. 10만 6천? 요 판은 그냥 스킵할게요. 나가게 할게요. 상대분 아이템이 지금 장비가 다 빠져있는 AI입니다. 뭐, 한번 아, 잠깐만. 딜 계산기로 한번 때려놔 볼까? 우리 요거 한번 보고 싶었잖아. 요거 삼성, 그죠? 요거 좋은데? 이거 이제 삼성 되거든요. 이러면 기절이 들어있어서 우리 딜 구경 한번 해봅시다. 데리엘리 한번 때려볼게요. 마치 거의 필살기 같은 스킬이 돼버려요. 이렇게 되면. 자, 가보자. 촥카 촥카 파카 85,000 85,000 하면서 저기 원래 기절이 들어있는데 마치 단장 멜리 필살기 정도 되는 느낌으로 때려버렸어요 지금. 물론 상대분 지금 아이템이 빠져있는 AI입니다. 그러나 보고 싶었던 장면이 하나 나오긴 나왔네. <laughs> 자, 캐터필드 한번 보자. 이성 캐터필드. 훗 두두둥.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저거는 짤짤이겠다. 템 빠진 상대한테 이 정도면 진짜 짤짤이 스킬. 참산참보단 좀 세다는 느낌 좀 들었고요. <laughs> 자, 이 딜 한번 구경해봐야 되겠죠. 이제 필살기. 이 아서가 개성 때문에 지금 CP가 굉장히 상승한 상태이거든요. 한번 봅시다. 1렙이지만, 비록 1렙이지만 아마도 세게 때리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아서 실컷 구경 한번 해보자고요. 스킬 쫙쫙 가봐봐. 붕! 12만 7천. 1렙인데 12만 7천이 나왔습니다. 방금. 촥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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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000 촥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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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000. 이 딜은 꽤나 매섭게 때립니다. 근데 우리 그때 모노 봤죠? 모노도 꽤나 매섭게 때리는데 1인 딜러의 역할은 누구랑 비교가 된다? 데리엘리랑 혹은 코인마멜 정도랑 비교가 된다. 걔들을 빼고 쓸 이유가 있을까? 얘들이 과연 그 후보에 대한 물음표가 있어요. 자, 캐트필드 삼성 나왔네. 이거 한번 써보자. 써보고 이제 경기 요거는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캐트 촉! 퓨! 버버버버버벙. 뭐야? 못 죽였나? 캐트필드야. 너 삼성이었는데 이 짤짤이 같은 놈. 씨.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야, 아서야. 자, 계속해서 다음 판 가봅니다. 좀 섣부른 말씀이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 자리를 데리엘리가 넣어 들어가 있다면 훨씬 더 탄탄한 덱이 될 것이다. 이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그런 1인 딜러입니다. 관통덱 만났는데 투급이 지금 낮아서 아마 템이 빠진 관통덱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관통덱은 무섭죠? AI 중에 제일 무서운 AI는 관통덱 AI인 것 같아. 왜냐면 관통덱이 복잡하게 생각할 게 별로 없어. 그냥 직관적으로 피 채우면서 찍으면 되기 때문에 AI 중에서 제일 무서운 건 관통덱인 것 같아요. 저 봐봐. 알아서 부식 딱 붙이고 저 한대 AI 저거. 잘한대 이제 뭐. AI야 덥석 무니 또. 이거 덥석 물면 확실히 AI 티 난다. 와, AI네. 확실히 느낌이 왔죠? 자, 빵 때렸고요. 자, 그럼 필살기 들어갑니다. 빵 치고 필살기 구경 한번 해봐야지. 아, 아까 구경했나? <laughs> 이게 개성까지 포함돼가지고 1렙인데도 꽤 매섭게 때린다. 근데 이제 10만 막 이런 데미지는 그냥 꽤 매섭다 뿐이지 막 데리엘리처럼 막 그냥 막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 평범한데? 평범한데? 임마가 이성부터 기절을 달고 나왔으면 상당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고요. 조금 아쉽습니다. 삼성부터 기절, 언제 삼성 만들었을래? 뭐 상대는 뭐 다 기다려주나? 아니거든. 야, AI 요즘 잘한다니까. 이거 봐, 이거 집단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필살기 다 만들어진다 생각한 건가? 똑똑한데? AI야 못 막는데 내가? 하나는 못 막겠네 적어도. 자, 하나는 막았고요. 빵. 이럴 때 봐봐. 이게 아서한테 올려주면 이게 기절이 만약에 된다. 기절이 만약에 석화처럼 그랬으면 죽여주지. 요거 때리고, 요게 이제 이제 공불기잖아요. 공불기. 딜은 짤짤인데, 딜은 짤짤인데 그래도 유틸성은 있다. 오, 때리긴 잘 때린다. 자, 오늘 이거 마지막 결투합시다. 18만 6천 방금 투급 보셨죠? 18만 6천 상대분이셨는데, 예, 이게 좀 겁이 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 자리에 데리엘리가 있었다면 훨씬 든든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는 건 아니란 거, 사람이고요. 사람 맞고요. 예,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시작도 하기 전에. 자, 일단 한번 쌓아 올려놨고, 야, 이 카드 한번 잘 붙어봐봐. 아, 이렇게 붙었네. 요거 삼성으로 한번 때려보는 그런 그림만 보고 싶긴 한데, 이게 이성부터 기절이었으면 석화기처럼 만약 쓸 수 있는 수준을 해줬으면 얘를 진짜 주덱에 고용할 가치가 있는데, 이거 주덱에 넣긴 좀 많이 아쉬워요. 이거 필살기 막으시네요. 그러면서 상대분 필살기 만드셨겠죠? 그럼 우리가 지는 거지 뭐. 아니네. 잠깐만. 이 그림이 나오네? 이 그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이거 아직 필살기 못 받으셨죠, 상대분. 이렇게 가자. 이거 이번 판 좀 볼만할 것 같은데, 아서의 그 패가 잘 풀린 케이스를 한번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아서는 마치 필살기 두 개인 것 같아요. 이거 500%의 기절이 있는 그냥 스킬인데도 필살기 느낌 나는 거랑 560% 절단 피해 실제 필살기랑 두 개를 가진 느낌이 좀 납니다. 자, 그런데 야, 저는 마치 필살기 두 개인 것 같단 말이죠. 멀리 누나는 기절을 시켜보고요. 한 대 더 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 빵! 자, 우세속이니까 휙! 포! 안 죽네. 안 죽네. 잠깐만. 야, 큰일 났다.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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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은 좋아요. 기절은 좋은데, 기절은 야, 큰일 났다. 고수필살기 맞는다. 와, 잘 풀렸는데, 만약 데리엘리 패가 잘 풀렸다 생각해봐봐. 살상이 일어났겠지. 다 죽여붙겠지. 막, 으아 하고 막, 으아 이렇게 하고 막 했을 텐데, 임마는 잘 풀려도 요 정도다. 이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필살기가 그렇게까지 매섭진 않아. 우리 콤보스타 같은 그런 필살기 아니지 않습니까? 딱 요 정도 느낌이네. 야, 한 번 더 기회를 줘볼게. 한번 쏴봐봐. 그래, 캐터필드로 공부를 이렇게 네가 한번 걸어봐봐. <laughs> 그래, 공부는 걸 줄 알아. 그래. 네가 고서 말고도 공부를 걸 줄 아는 거는 참 높이 평가할게. 그리고 너는 형이 안 쓸 것 같아. 미안하다. 맞겠죠? 예, 막을 거고. 아이고, 완전히 뭐 개차반이 나왔죠, 이거는. <laughs>
이제부터 너희가 나의
하지 말자. 결론은 이건 아니지 않나. 이건 아니지 않나. 애교 한번 좀 부려보자. 애교 한번. 아, 나 너무 아파 또. 아이고야. 자, 오늘 이렇게 <laughs> 신캐 리뷰는 확실히 했습니다. 신캐 리뷰 확실히 했고, 이게 오히려 정말 찐 리뷰예요. 찐 리뷰. 이렇게 됩니다. 구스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바로 예능 쓰레기 덱입니다. 요즘 최근에 신캐 리뷰할 때마다 다 왜 쓰레기가 나오냐. 이게 모노도 그렇고 이 스틸을 차례 한번 해봐야 되나? 와, 신캐들이 PVP용으로는 아닌 건 아닌 거니까 아닌 걸 아닌 걸로 확실히 좀 보여드렸으니까 좋은 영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좋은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굿바이. <laughs>